김포경찰서는 학교폭력 근절을 위하여 초등학생 4, 5, 6학년을 대상으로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이번 교육은 학교폭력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는 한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 학교와 가정, 학생이 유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며 모두 다 함께 학교폭력 근절을 위해 노력하기 위한 교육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실제로 학생들은 학교폭력에 대한 의식 변화와 대처 방법 등을 알게 되었고 피해 사례 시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을 교육받아 학교폭력 발생 시 문제 해결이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.
위급할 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방법들 같은 거.
다른 사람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바로 뛰쳐나옵니다. 좀 편안해져요.
또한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학교폭력과 집단 따돌림 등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 학생들을 보호하고 학생들의 건전하고 올바른 또래 문화를 형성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